얘가 뭐냐? 구육일육공이 지 오오공 티 공, 구육일육공이 지 오오공 티 영. 예, 바로 로체 이노베이션. 로체 이노베이션입니다. 마지막에 나온 로체. 블루투스 탑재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망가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만히 처박아 수리를 해놓으면 좋은데 수리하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가만히 처박아 놓고 있으면은 이런 물건이 나옵니다. 물론 얘는 푸시버튼인데 얘는 지금 전원이 먹통돼 버렸어요. 예, 전원이 안 켜집니다. 예, 얘는 어떻게 된 상황이냐? 얘는 잘 켜져요. 그러면은 뭐가 불량이다? 예, 보드 불량이다. 보드 불량이면 이 면판이 아니라, 예, 보드 불량이에요. 예, 보드 불량이면, 예, 바꿔치기. 면판을 이 문제가 아니라 밑에 바닥 보드, 예, 메인보드가 불량이면 예, 화면이 불이 안 들어와요. 예, 면판을 바꿔치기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얘, 그러니까 face off, 얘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얘는 또 그냥 써도 되는데 이 면판이 걸레야. 봐봐. 여기다가 씨디, 이거 핸드폰 케이스를 놓는, 쑤셔 놓는 바람에 걸레가 돼버렸어. 걸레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예, 실행해 나가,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